안녕하세요. superchoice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원목으로 되어 있는 원목 손거울입니다. 이 아이템은 그 미용실이나 네일샵 또는 여성 뷰티샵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인데요. 특히 중요한 점은 이 제품에는 레이저 각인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상호 또는 로고를 레이저로 각인할 수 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워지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, 레이저 각인의 깊이는 레이저 각인의 세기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데, 레이저 각인의 파워가 세지면 그만큼 깊이 있는 각인할 수 있지만 세밀하게 표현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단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선에서 레이저 각인하는 것이 좋고요. 레이저 각인은 요 손거, 요 머리빗 전체 면을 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레이저 각인의 시간이나 또는 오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조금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도 레이저 각인이 가능한데요. 여기에는 비교적 좁은 면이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것도 레이저 각인했습니다. 음, 상호와 전화번호 정도만 넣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음, 이 헤어빗은 좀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손으로 잡아도 좀 여유가 있고, 이렇게 저 성인 남정, 남성 손바닥에 올려놓아도 네, 크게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있게 머리를 빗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음, 안에는 쿠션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들어갑니다. 네. 음, 수량은 백 개부터 제작이 가능하고요. 제작 기간은 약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. 제이피지, 에이아이 파일 모두 인쇄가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제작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